아버지, 그 아픈 이름으로. 마음속 깊이 느끼는 것이 많은 겨울입니다. 어르신들은 살아온 세월의 겹만큼 지혜가 켜켜이 쌓여 있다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됨됨이와 성격을 파악할 수 있으며 앞을 내다보는 예지자 같은 그윽한 눈빛을 지니고 있습니다. 부모가 되었어도 부모님의 마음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돌아가신 부모님의 예전의 눈빛과 어떤 말 한마디, 행동까지 뚜렷이 떠오릅니다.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던 일들이 이제야 공감이 가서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이 나이에야 철이 들었는지 부모님을 섭섭하게 했던 일을 생각하면서 잠 못 이루는 밤도 늘어났습니다. 겨울밤이 깊어지면서 부모님과 함께한 추억이 떠올라 힘든 기억마저 따뜻하게 저를 감싸 안아줍니다. 구두를 구웠다. 밤새 서리 맞아 눅눅해진 연탄 뚜껑 열어 이리저리 뒤집어가며 다른 왼쪽 발굽만큼 기우뚱해진 아버지를 구웠다. 무거운 눈꺼풀을 밀어 올리고 코끝으로 싸하게 밀려오는 연탄 가스마저 따뜻한 새벽, 골목길 외등 아래 와와 그리는 사랑눈으로 일 나가시는 아버지, 구두 대신 내 손을 신었다. 겨울이면 생각나는 시이기도 하며 아끼는 시이기도 합니다. 부산에서 제재소를 경영하던 아버지의 사업이 부도나고 마산으로 이사와서 본 새벽 풍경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지인의 도움으로 작은 회사에 식품을 납품하시려고 새벽마다 집을 나섰던 것입니다. 새벽에 가족들의 잠이 깰세라 조용히 밥을 차려주시던 어머니와 묵묵히 밥을 드시고 나가는 아버지의 모습, 잠결에 두 분을 보며 잠이 덜 깬 채 아버지의 구두를 연탄불로 쬐어서 아버지 발밑에 놓아드리며 새벽길을 배웅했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어머니와 나는 새벽 종소리를 들으며 다른 가족 모르게 비밀처럼 한겨울을 보냈습니다.
마치 소설의 한 장면 같기도 하고 흑백 영화의 한 장면 같기도 한 겨울 새벽이었습니다. 사춘기 때는 기억 속에서 지워버리고 싶었던 모습이 지금은 따뜻한 추억으로 남아 큰 힘이 되기도 하고 문학의 자양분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을 향한 고정관념이기도 합니다. 그 시절 저는 창틀 안의 세상을 보며 세상에 대한 분노를 가졌습니다. 성실했던 아버지가 친구의 보증으로 인해 한순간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사회에 대한 삐뚤어진 사고의 틀을 가졌습니다. 그러다 지니고 있던 고정관념을 바꿔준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당시 대학생이었던 사촌 오빠가 방학 때 공부를 가르쳐주면서 사고의 틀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친구와 공부를 마치고 오던 어느 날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걷고 있는 나에게 오빠는 밤하늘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가끔씩 하늘을 보고 살아라. 별들 중에 가장 빛나는 별을 바라보면서 너희들의 꿈을 키워보렴. 당시 내가 볼 수 있는 공간만 보고 생각할 수 있는 것만 생각하면서 작은 프레임 속에 나를 가두고 생활했던 것입니다. 당시 오빠의 말은 섬광처럼 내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그때부터 하늘과 별을 보려고 애썼습니다. 부정적인 시각에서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려고 마음을 다졌으며 나름대로 꿈을 키웠습니다. 창틀 속의 세계에서 창틀 밖의 세계를 보게 된 것입니다. 프레임의 이동이었습니다. 창틀 밖에는 하늘도 있고 별과 달도 있었습니다. 고정적인 시각을 이동시켜서 조금 넓은 시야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프레임은 수평으로 이동할 수도 있지만 수직으로 이동하여 높은 곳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세 가지 질문이라는 톨스토이 단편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지금이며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고 가장 중요한 일은 옆에 있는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비록 아버지는 계시지 않지만 저는 지금 제 옆에 있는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께 좋은 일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깊어가는 겨울. 지금 좋은 일을 해줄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